저는 며칠 전에 정말 대단히 한국에 사는 걸 영광스럽게 느꼈습니다. 왜냐하면 한강이 노벨 문학상을 탔기 때문입니다. 근데 그분을 인터뷰한 걸 봤습니다. 당신의 최대 관심사는 무엇입니까? 저의 관심사는 밝은 것입니다. 어떠한 더러움에도 더러워지지 않는 아름다움, 그 인간의 지점을 갈망합니다. 여러분, 이 시대의 문학의 흐름이 그런 사람 만나고 싶은 거예요. 만났는데 밝은 사람, 하나도 냄새가 없는 사람, 누굴까요? 우리.